안녕하세요, 유반장입니다. 너무 오랜만이죠. 목소리로 인사드립니다. 이번 시간에는 차량 실내에 곰팡이가 생겼다고 방문해 주셨습니다. 차량은 에스엠쓰리 차량이며, 엄마야! 차량 실내가 생각보다 심각하죠. 시트는 직물 시트이며 직물 부위에는 곰팡이 및 각종 얼룩이 존재하고 있습니다. 어마어마합니다. 잠시 감상 한번 하시죠. 오늘 출전 선수들은 직물 브러쉬, 스팀 섹션, 썬더 해머건, 소독기로 곰팡이 및 각종 얼룩을 잡아보겠습니다. 믿고 찾아주신 만큼 정확하고 깔끔하게 시공해 드리겠습니다. 잡으러 가시죠. 차량 실내 곰팡이 및 각종 얼룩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. 앞으로는 차량 관리 잘 하시고요. 차량 출고 진행합니다. 유반장이었습니다.